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고양 아파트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보고 이십삼 년도 평균 매매금액 대비 이십사 년도 평균 매매금액 변동률로 순서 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칠월 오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고양시 아파트 팔십사 타입 평균 상승률을 보면 이십삼 년도 대비 이십사 년도 이 점 육칠 퍼센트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는 일산 서구 덕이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마흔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삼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마흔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천오백만 원대로 팔 점 사팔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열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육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 월평균 십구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삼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는 월평균 육 점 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대로 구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이십팔 점 팔 퍼센트가 폭등을 했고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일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대로 전년 대비 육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대로 전년 대비 십육 점 일이 퍼센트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어, 사억 천만 원대로 다시 반등하는 이렇게 모습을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일산 동구 식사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마흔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칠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서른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육천구백대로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일이 퍼센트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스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육억 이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 월평균 구 점 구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 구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는 월평균 일 점 칠 건 거래 이루면서 육억 이천대로 이억 삼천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오십육 점 사팔 퍼센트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는 월평균 일 점 일 건 거래 이루면서 오억 사천대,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사 건 거래 이루면서 사억 칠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 다시 오억 육천대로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덕양구 덕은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현재까지 아홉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십억 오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마흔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팔억 사천오백 대비 이십오 점 공육 퍼센트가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구 건 거래 이루면서 칠억대를 보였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네 건 거래 이루면서 팔억 사천대로 일억 사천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이십 점 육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도 월평균 일 점 오 건 거래 이루면서 십억 오천대로 이억 천만 원 정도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이십오 점 공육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이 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상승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